어른, 어른이들은 있어도 어른이. 어,
新しいしょ、どれ
상품 구경이나 한번 하자. 뭐 있나. 나 지금 뭔가 어쩌고 빛을 구해야 되는데. 와, 회복력 증가, 품질 상승, 고정 강화, 좋은 완성도, 약을 강화, 건강의 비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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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린의 수비 저런 거 하나 있으면 진짜 어 장난 아니겠다. 저거 하나 있어야 되는데. 저게 방어력 사십인가 뭐 올려주고 막 그렇게 끝나는 걸 텐데요. 저거 끝나? 어, 끝나. Saving skill. 야, 이것도 와, 넌 별로 갖고 싶지 않다. 생긴 게 오십 개. Saving skill이 뭐야? 도감에서 한번 볼까? Saving skill. 가나다도 없고. 어, 있다 있다. 어, 소, 스킬력을 십오 퍼센트 상승시키고 엠피가 십오 감소된다. 오. 근데 이거는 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달 수 있어 보이는데? Dragon Soul 이런 게, Dragon Soul 장난 아니다. 이거 뭐야? 모든 능력이 십오 상승하고 위력 이십 퍼센트 상승. Dragon Soul이 장난이 아닌데? Dark Matter도 모든 능력 상승. Dark Matter 지금 나 아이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Dragon Soul이 필요해.
です。どれ
Dragon Soul 이거 이거 아니구나. 용린 수비구나.
ま、
뭐야, Dragon Soul은 어디서 났어? 용린 수비도 조, 저것도 좋아요. 저게 방어력 엄청 올려줘가지고 아까 얘기했었죠? 이쯤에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사십 상승한다 뭐 이런다니까 갑자기. 십오, 사십. 응? 의뢰 내놔.
どの色
좀 할만한 의뢰를 좀 내놔. 어, 어.
あ
교환권을 다섯 장 받았다? 왜? 응? <laughs> 뜬금없이 교환권. 어? 용의 비늘 채집 의뢰. 뭐야 이거? 받아보자.
持ってる分じゃ、も、
어, 어디, 어디서 나오는지를 알 수 있다는 거 아니야?
ありがとう。
받으면은? 어, 에, 어, 직접 합성도 할 수 있죠. 근데 지금 당장은 내가 재료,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움직인 해골의 불가사 이거 어디 있는지 알고. 돈 벌어야 되니까 베리? 베리 열 개? 정령 결정은 뭐야?
これ、聞いたことないな。
들은 적이 없어. 나도 없어. 그래도 받아보자.
ありがと
해골의 불가사의 리치라. 음,
ありがいらそ
잡아볼까? 아, 소문도 좀 보자.
どのいどの
모니카의 소문, 로지의 소문, 프리치, 로지씨가 싫어하는 것의 소문. 뭐야 이거.
そありがとうご
동물을 싫어하는 것 같습니다. 여행 도중 너무 습격을 당해서 반사적으로 몸이 반응해버린다던가. 특히 사족보행하는 짐승을 싫어하는 것 같습니다. 뭐야 이거. 어...
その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걸 들어가지고 호감도 작업할 때 쓰라는 건가?
その噂でありが
모니카는 마조의 기타를 <laughs> 싫어하는 것 같더군요. 어, 마조라는 이름에 반응하는 거겠죠? 네. 다 압니다.
その噂でよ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それで は
프리치씨가 좋아하는 것의 소문. 어, 프리치는 머리띠 같은 기합이 들어간 것을 좋아한다던가. 어, 그, 저, 어, 가리개 저것도, 음, 기합을 얻기 위한 건가?
その噂 でよろしいですか？
에, 아, 이건, 아, 이거 갖고 해보고 싶은데, 이거 하면 돈이 그냥, 아, 돈이 너무 떨어져서 안 돼요. 나중에 하자. 복사점. 아, 열었다.
お昼を食べたら眠くなったで。
여기다가, 어, 천 얼마냐? 오십사 원. 야, 진짜 엄청 싸요, 이 집.
これは、これ、
음, 뭐 하나 바꾸자. 실베리아 필요 없는데 바꿔버릴까? 잠깐만. 일단 사고, 사고,
本当あり、
그런 다음에 등록하면 되지.
ほ、これ、これ、本当にそれで、じゃ、また、
아예 잠깐만, 다시 다시.
おひ、どれ、
그리고 하나 사놓고.
ほん、あり、ま、
됐다. 이걸로 옷을 만듭시다.
<laughs> どの防具を作るのかしら。
방랑객 셔츠. 이미 하나 있네? 이미 하나 개수가 일로 나와 있는데? 누가 입고 있나 지금? 방으로 십짜리 누가 입고 있어? 아, 그리고 잠깐만. 더 좋은 것도 있네요? 골드 재킷. 방어력 십육. 어, 굳이 이게 아니어도 되네. 이 위에도 있네요. 좋은 거. 파덴코트 이것도 아다르 클로스고. 어, 이거 하나만이 아니구나. 어, 얘가 제일 좋네. 공방 민첩 올려줘가지고. 낄 수 있는 애가 한정돼 있어서 문제지. 그리고 골드 재킷 주인공이 못 껴. 주인공 결국 이거밖에 못 끼는 거야?
材料にはどれを使うの？
안쓰럽다.
이거 특성 달면 비싸질 텐데. 특성 달만한 거 뭐 있냐? 음... 다행히도 별로 달만한 게 있지도 않네요. 능력치 육 퍼센트밖에 없네. 에이치피 대증량 있다. 이 실을 써야 돼? 실로 에이치피를 증량시키거나 아니면 능력치 강화를 하거나 둘 중 하나인데 능력치가 낫지 않을까? 실쓰기 아깝기도 하고. 좀 더 싸구려. 싸구려가 없네. 아, 이거 이거 이거. 얼마야?
つけたい特性の希望はあるか。これでいいのね。
어, 별로 안 비싸네, 다행히도.
これでいいのね。
뭐가 올라가는 거야, 능력치가? 방어력이 십육에서부터 올라가?
これでいいのね。
안 올라가는데?
完成よ。うーん、素晴らしい出来栄えね。
오, 일러스트. 중요한 부분을 가리고 있어, 일러스트. 아이콘 주, 아이콘 녀석이. 음, 오케이. 이거 주인공 끼자. 소피. 이야, 이야, 이제는 뭐, 어, 이제는 싸울만 하는 것 같은데? 어, 이 정도면 싸울만 하지 않겠어요, 이제? 헐. 이 여자가 이런 갑옷을 낀단 말이야? 잠깐만. 뭐 더 없나? 얘네 무, 무, 그 무기도 사줘야 되는데. 아, 돈이 없어서 큰일이네요. 돈 벌어야겠네. 리치 잡으러 가자.
ハロルさん、
ソフィーか。どうした？
あのね、この前話したネジ巻きのことなんだけど、やっぱりハロルさんにお願いできないかな。
それなら断ったはずだが。
そうだけど、別の方法も思いつかないし、他にネジ巻きを作れそうな人も知らないし、私、ハロルさんしか頼れる人がいないんだよ。
어우, 소피. 강하게 나오는데. 허! <laughs>
だから、お願い、ハロルさん。プラフタのネジ巻き、作ってもらえないかな。
소피가 나밖에 의지할 사람이 없다고?
やっぱりダメだよね。
어장친.
ごめんね、無理言っちゃって。
一つだけ条件がある。
어, 무슨 조건을 걸려고. 설마 태엽을 만들어준 대신에
聞こえなかったか？ねじ巻きを作ってもいいが、一つだけ条件 があると言っているんだ。
이런저런 짓을.
本当？ハロルさん、ありがとう。でも、条件って？
材料をお前が持ってくることだ。
아, 뭐 언제나처럼 하던 그거네요.
あいにく時計作りなど久しくしていないからな。ねじ巻きを作る材料が残っていないんだ。
え？材料を持ってくるだけでいいの？
それだけでは不満か？
뭐 언제, 언제나 안 시켰다는 듯이.
う うん、ありがとう。ねじ巻きの材料、すぐに持ってくるね。
俺しか頼れる人がいないか。
네, 넘어갔습니다. 네. 소피 무서운 아이. 얘한테 천도 주자.
よ。
이거 어차피 나중에 복사해줄 테고 돈도 없고.
レ オンさん、頼まれたものを持ってきました。
うん、さすがソフィーね。この伸縮性なら問題ないわ。
やったー！これでプラフタのお洋服を作ってもらえるんですね。
ええ。だけどその前に、一つ聞いてもいいかしら。
はい？何でしょう？
どうしてあなたはプラフタに服を着せようと思ったの？
어, 어째서 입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지?
言い方は悪いけれど、人形になら別に服を着せなくてもいいのではなくて？
어, 그래요? <laughs>
それは、やっ ぱり、プラフタが私の大切な家族だからです。
레온도 그다지 옷을 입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どうせなら、綺麗なお洋服を着せてあげたいから。
어, 댁도 입으나 안 입으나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말이죠.
それ じゃ、ダメですか？
<laughs> 少し意地悪な質問だったかしら。ダメじゃないわ。あなたの気持ちを確認したかったの。それによってどんな服を作るかも変わってくるから。
そうだったんですか？うー、ちょっとびっくりしましたよ。は
ごめんなさいね。でも、あなたのプラフタを大切に思う気持ちは十分に分かったわ。あとはこのレオンさんに任せておきなさい。あなたの思いもこもった最高の服を仕立ててあげる。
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음. 그 인형이라고 하니까 진짜 조그만한 인형 사이즈의 옷을 만들어주려고 생각하는 건가?
ようこそ。
음.
ま、
그래서 그런 건가? 그러면 좀 납득이 갈 만도 하죠. 또 해야 되는 건 뭡니까 나 지금? 에... 설계도를 그려달라고 하자. 프리츠 씨한테. 어, 인형의 옷을 만들어달라고 하자. 실베리아를 가져가자. 에?
실베리아 있는데? 뭐야 얘. 실베리아 있잖아. 이거던가? 이게 뭐씨. 어딜 똥개 훈련 시키고 있어.
どうした？
ハロルさん、ねじ巻きの材料、これでいいかな。ね
ああ。
え、ハロルさん。
どうした？
음.
聞いちゃっていいのかわからないけど、どうして急にねじ巻きを作ってくれる気になったの？
ふん。
그야 네가 나밖에 의지할 사람이 없다고 했으니까
ただの気まぐれ だ。ちょうど引き受けていた銃作りの仕事が一段落ついたところだったからな。
난 게 본심이겠죠?
たまにはねじ巻き作りも暇つぶしにな るかと思った だけさ。
네가 나밖에 의지할 사람이 없다고 했잖아. 하.
へえ。でも、ハロルさんがねじ巻きを作ってくれるって言った時、本当に嬉しかったよ。
어, 또, 또 작업 건다.
だが、ねじ巻きなんてもう何年も作ってないからな。うまく作れるかどうかは保証できんぞ。
<laughs> 大丈夫だよ、ハロルさんなら。
適当なことを。
음.
適当なんかじゃないよ。本当にハロルさんなら平気だって思ってるもん。だから、ハロルさん、プラフタのねじ巻き作り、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한 삼 중, 사 중으로 거는데요, 막.
最善は尽くす。
うん、任せたよ。は
完成したらアトリエに持って行ってやる。それまでおとなしく待ってるんだな。
거기다 배달까지 해준대요.
ーい。
얘도 됐고. 아, 만들어달라고 하자, 만들어달라고 하자, 그려달라고 하자. <laughs> 줄건 다 줬어요. 아, 로지한테 물어봐야 되는구나. 개를 싫어하는 로지씨한테 가봅시다. 대장간.
ロジーさん、聞きたいことがあるんですけど、
ああ、ソフィーか。なんだ、聞きたいことって。
玉結いの石って聞いたことありますか？
玉結の石だって。ソフィー、どこでそれを聞いたんだ？
あ、えっと、聞いちゃいけないことでしたか？
あ、いや、そんなことはない。ただ、とても珍しい素材でな。鍛冶師の中でも幻とされている石なんだ。
호.
え、そうなんですか？
비싸게 팔리겠는데?
ああ、まるで何かで磨いたように、丸くツルツルとしているんだ。
어.
記憶によれば、前に見つかったのはにじゅうねんくらい前だったはずだ。
にじゅうねん、そんな昔なんですか？
망했네요.
確か、山市の水辺で見つかったきりだったと思う。
아, 거기.
そ、そんなに珍しいものだったなんて。
どうしても必要なんだったら、ダメ元で行ってみるのもいいかもしれないぞ。
え？どういうことですか？
玉結の石は不思議な性質を持っていてな。理由はわからないが、一定の周期で見つかるんだ。
어, 일정 주기로 발견되라고 이십 년 전이 처음이라네.
最後に見つかったのがにじゅうねんまえ。
허허.
その前も、そのまた前も、だいたいにじゅうねん周期くらいで見つかってる。
호호.
じゃあ、ひょっとしたら今行け
ああ、もしかしたら見つかるかもしれない。可能性はあると思うぞ。
ば。でも、いいんですか？玉結の石、ロジーさんも欲しいんじゃ。
いや、俺はいい。今は特に使うつもりはないからな。
만들라고 할 줄 알았는데.
ソフィーが必要だって言うなら、ソフィーが使えばいい。
ロジーさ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보통 막 사람들이 막 우르르 몰려있을 것 같은데.
新しい。
어, 강화할 돈도 없고 제작할 돈도 없다. 그러면은 이제 가봅시다. 장비도 강화됐겠다. 퀘스트하러 갈까?
さて、どこに行こう。
우리가 가야 되는 거는 여기에요. 나무꾼의 물가. 가는 길에 퀘스트 받은 거 뭐 할 거 있나? 하나도 없네. 다 방향이 거꾸로인데? 달과 태양의 들판은 그 유령 나오는 데고, 결정 같은 걸 아마 얻으려고 일로 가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그, 어, 이런 결정 중에 좋은 게 있거든요. 뭐야, 어, 다크매터라던가. 다크매터 얻으려고 일로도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음. 이것도 저 파란 저 열매도 필요하고. 필요한 건 거의 이쪽에 있네. 여기랑 딱 연결되면 좋을 텐데. 길이 갈려 있어가지고. 음.
あら。
에이치피가 십 회복됐습니다. 네. 그 나 지금 보강은 됐나요? 아이템? 보충은 됐나? 의뢰서 떨어졌나요 나한테? 돼 있네. 아, 그리고 잠깐만. 이 오른쪽도 가, 갈만한 건 뭐 몇 개 더 있는데. 어, 여기도 뭐 있네. 곤혹의 미로 뭐야 이거. 헐. 이 지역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정적의 호수, 유한광장, 실록의 언덕. 어, 이따 가보자.
ロジーさんに玉結の石があるって聞いたのはこの辺りだよね。うーん。
見つからないなあ。
음.
珍しいみたいだし、やっぱりないのかな。
오, 깜짝이야. 고래. 키야. 키야. 강제 배틀이네요.
余裕そうね。さっさと終わらせましょう。
혼자 왔니? <laughs> 어디 혼자 와가지고 서머가 이거. 죽어라 서머. 오, 박치기. 오오오.
はっ、
私も出るです。
大丈夫よ。
えい。
僕が出よう。
브레이크.
もう終わりか。
뭐야, 한 턴이야 이 녀석.
不完全燃焼 だ。まだまだ先は長そうだね。
한 턴에 끝났어요. 네.
はあ、え、いきなり出てこないでよね。
어, 갑자기 나와버리면 한 턴에 죽어버리잖아.
あれ？なんか落ちてる。丸くてツルツルしてる。ひょっとしてこれが玉結の石？やったーやったー、見つかった
돌이 제 발로 굴러 들어왔네.
ー。よーし、早速アトリエに帰って調合してみようっ
예. 실패하면 어떻게 되지?
と。さあ、張り切っていきましょう。よ
일부러 실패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에, 보물의 물가. 아, 여기가 가장 안쪽인가? 아니죠? 이 지역 구조를 잘 몰라가지고 내가. 온 김에 아이템 좀 집으면서 가자. 동글동글한 거 많이 있네. 쟤 왠지 세 보인다. 그리고
いし
덤벼.
手強そうね。油 断は禁物よ。
서머 강화판 같은데. 그래도 혼자 왔으면 일각불. 이름 봐라. 혼자 왔으면 아무것도 아니지.
ょ。えい、当たれ。
어우, 단단해.
チャンスだよ。
구르기. 오, 오.
何するのよ。はっ、
뭐하는 짓이야 이게.
私も出るです。
任せなさい。
当たれ。
이게
この、
뭐하는 짓이니?
行くわよ。
お願いするです。逃がさないから。
みんな無事だね。僕たちの勝ちだ。
하,
なんだか強くなった気がするよ。
좋아, 강해지고 있어요. 네. 어? 뭔가 얻었다. 중화제황. 아, 이거는 그냥 전투에서 나오는 거고요. 음.
慌てずにじっくり探しましょうね。
모래밭. 모래밭이 마지막이네. 아, 제가 뭔가 좀 보스스럽다. 고양이.
えい
뭔데 넌?
さあ、始めるとしようか。
왜 자꾸 혼자 오니?
えい、下がって。
막아주고.
はっ。
오.
当たれ。
はっ。
はーい。当たれ。
大丈夫よ。当たり前の結果よね。
진료 저거 너무 느려요 저거.
物騒な気配だ。みんな、気を引き締めていこう。
응? 얘 왠지 그거 같은데. 어떻게 사용하냐 이거? 그냥 사용 못하나? 여기서 사용 못하나? 이런. 어, 빼버렸어. 아, 껴지는구나. 다행이다. 아, 쓸 수 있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사용. 음, 너랑 너랑 가자. 어?
大したことなさそうです。
때리지를 못하는 거 봐서 진짜 보스급인가 보네요. 침묵의 마수. 어, 이거 잡는 거 뭐 있지 않았어? 이전에 잡았던가 내가? 음, 행동지연, 레벨 저하, 방어력 상승, 데미지 경감. 아, 저는 얘한테 죽었어요?
これは効くですよ。
ついてこられるかしら。
야, 다미스나 어떻게 된 거야?
これで安心だよ。
僕に任せてくれ。
좋아, 우리 짱 세다.
음, 이거. 너 그냥 때려.
この、大丈夫ですか？
삼 데미지, 씨. 아, 맞아.
さあ、 どうかしら。
이런, 이런 거 쓰던 애였어요. 어, 기억났다.
せい。
독 걸고요, 막.
大丈夫よ。
아, 근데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데?
敵に道具を使うよ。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これでどうだい？
역시 책이 세다. 방어하고.
瞑想で力をためます。大丈夫ですか？うん。
야, 뭔가 위험하다고 떴었는데 데미지 이 나, 이 나오네요, 이.
心に響いて。
이건 뭐 질 수가 없네.
まとめ て当たれ
평타처리 이기겠다, 씨. 평평평평.
当たれ。
せい。
はっ、
援護を頼むよ。
はい、わかりました。
우와, 디버프 마구 걸고요.
私から行かせてもらうわ。
さあ、動くとしよう。みんな無事だね。僕たちの勝ちだ。
<laughs> 創作意欲が湧いてきたわ。
불쌍하게 두들겨 맞았다, 막. 붉은 모피. 어? 왠지 이거 얻었던 것 같은데?
さあ、張り切ってい。
어이, 뭐가 굴러온다, 막. 어, 무슨 청 같은 거 얻었어요? 올. <laughs> 이쪽이 깡패인 것 같아요. 근데 나 아까 전까지 막 계속 누워 다녔었는데 어쩌다 이렇게 됐지?
どこ へ行 く？
아, 그리고 이어지면 좋을 텐데 길이. 여기 가볼까요? 아니다, 아니다. 왠지 여기서 일로 이어질 것 같지 않아요? 그런 의미에서 여기 한번 가보자. 없네, 아무것도 없네. 블랙푼이 언제 잡냐?